이것 좀 하려고 일찍 켰습니다. 근데 그렇게 오래 안... 제가 이렇게 말하면 님한테 두 번 들려요? 노래? 노래 못하는데? <laughs> 노래 못하는데? 아, 이게 근데 왜 한 번 들리지? 그냥 말해도 되나봐. 그냥 <laughs> 아니, 감상할 음색이 아닙니다. A 또는 D키를 눌러 좌우로 이동하세요. 오, 뭐야? 뭐임? 뭐이 끝이야? 아니, 노래할 노래가 없는데? <laughs> 여기서 노래하면 뭐 해주나? 아, 어? 꺼졌어. 아, 뭐지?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요? W키. 이쪽은 가봤단 말이야, 아까? 아까 가다가. 아니, 이거 근데 너무, <laughs> 너무 그렇다. 아니, 저쪽도 근데 길이 있는 줄 알았어요. 아, 아, 아니, 근데 사실 노래도 이제 연습을 해야지 잘할 수 있는 건데 연습을 안 해서 못하는 거였을 수도? 아, 뭐야. 아니, 저 정말 노래방 찐따였거든요. <laughs> 노래방. 뭔데? <laughs> 이거 할 거야? 아니, 고양이. 뭔데, 이거? 고양이요, 고양이. 고양이가 와서. <laughs> 퉁퉁퉁. 아니, 이제 시작인가? 지금까지는 뭐지? 지금까지. 아, 이렇게 지나가면 돼, 그냥? 되게 무시하면 안 될 것처럼 생겼는데.
아니, 맞아? <laughs> 뭐지? 뭔데? 아, 야, 뭐야, 어떡해. 뭐지? 그냥 무시하면 안 됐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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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아, 이걸로 가서 가나봐. 아, 아, 웽. <laughs> 이거 말한 거 맞죠? 아, 길게 말하면 쉽네요. 찬찬찬. 뭐야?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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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좀 쉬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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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엥? 뭐지? 아, 저거 다 올라가서 해야 되나? 어떻게 올라? 오! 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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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점프가 계속 C 같아. 아, 아, 돌아와, 돌아와. 아이고, 아, 됐다. 쉽네요. <laughs> 아니, 결국 내려왔어. 아, 할만하다, 할만해. 저한테는 쉬운 것 같은데? 아, 저한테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뭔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아, 사실 음치가 아닌데? 다시 가운데 가가지고 말하면 올라가고. 뭘 돌려보내죠? 어딜? 뭔데? 어잉?
아, 이거 상자를 여기로 갖다 놔서 이게 반대로 가는 거예요? 아닌가? 아, 절로, 절로, 절로. 아, 이게 상자 크기 큰 이유가 있는 건가? 아, 다시. 아, 아. 좀만 더 옆으로. 아, 이건가? 아, 아, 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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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예요? 어라? 아, 엥. 이게 아닌데. 아. 이걸 어떻게 알지? 이거 너무 어려운 게임 아님? 설명이 1도 없는데. 아, 아, 이건 뭐지? 아, 아, 안 돼, 왜 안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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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보일 때 가면 안 돼? 아, 아, 맞아? 그래서 가지는 건가? 이거 끝나면은 갑시다. 아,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부족하냐뇨. 이거 뭐지, 이거는? 띵동? 아, 아닌가? 아, 근데 너무, 너무 힘들다. 아, 이거 뭐야? 아, 에? 어, 지 맘대로 막 날 따라오는데? 뭐야? 뭐, 아, <laughs> 뭐야? 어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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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아잉. 아, 이거 밟고 넘어가면 안 되나? 에구. 아, 아, 생각보다 괜찮네요. <laughs> 왜 비웃어? 뒤에가 안 보여. 어차피 여기서 뭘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쟤네 나올 때 쉿 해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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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쉽네요. 님들 이렇게 쉬운 걸 눈치 못 채면 어떡함. 오, 오, 어? 아, 아, 저 왠지 근데 한 번에 하기에는 너무 길더라, 아까 그거. 차박, 차박. 아씨, 뭐야? 이게 아까 왔던 데인데? 뭔데? 이게 말이 돼? 오잉? 아, 아. 듣기 싫대. 듣기 싫어. 아, 어, 끊었다 해도 되는구나. 아. 이쪽인가? 다 망가졌네요. 아까 그 왔던 길이. 뭔가 스토리가 있는 듯? 없는 듯? <laughs> 나 어때? 아, 아, 아. 에? 아. 아. 다 부셔. 아. 이제 뭐지? 이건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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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데려가. 여긴가? 아, 없네. 이것도 이거 올려야 될 것처럼 생겼는데 왜 없지? 일단 가. 아, 아. 어, 쉬워, 쉬워. 쉬워, 쉬워, 쉬워. 뭔데? 아? 아, 아, 와. 아, 이렇게 추야? 그래서 막, 잘 만들었는데? 아, 어, 어, 이건 내가 본데? 오, 이거 위에는 뭐야? 생각보다 똑똑할지도? 여기서 이제 다시 저거가 아니라 이거 타고. 아, 아야. 여기서도 이제 저거 반을 돌려가지고 맞춰서 안 돌려도 될 것 같은데? 아, 여기서 가면 안 되지. 여기서 코인. 쉽네, 쉽네. 사실 음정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 게임인가? 아니, 저는 음정 게임이라고 들었거든요. 사실 호흡 게임인데? 뭐야, 귀여운데? 어, 아, 뭐임? 아, 너무 징그럽다. 응? 뭐야?